하나님 말씀하실 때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예수님은 기도의 삶을 사신 분이십니다. 기도하면 예수님이십니다. 누가복음 3장 21절에 공생애를 시작할 무렵에 세례를 받으시면서 기도하셨습니다. 새벽 아직 날이 밝기 전에 외진 곳으로 떠나서 거기서 기도하셨습니다. 사람들이 모여들어서 명성이 더욱 멀리 퍼졌을 때도 광야로 물러가셔서 또 기도하셨습니다. 산에 올라 밤새도록 기도하셨다고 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십자가 앞에서도 기도하셨습니다. 고뇌에 차서 더욱 간절히 기도하셨고 땀이 큰 핏방울이 되어 땅에 떨어질 때도 그렇게 기도하신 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우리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못 박히실 때 죄인들을 위해서도 기도하셨습니다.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들은 자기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하나이다. 이렇게 주님은 십자가 앞에서도 죄인들을 위해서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숨을 거두실 때도 기도하셨습니다. 아버지여, 내 영을 아버지 손에 맡기나이다. 그렇게 예수님은 기도하셨습니다. 우리 예수님 언제나 어디서나 상황과 관계없이 주님은 기도하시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님이 육체로 계셨을 적에 어떻게 기도하셨는지 이렇게 알려주시는데요. 히브리서 5장 7절 말씀, 우리 같이 하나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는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아멘. 기도하시고 들으셨다라고 말씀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기도의 본을 보여주신 분이십니다. 항상 기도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셨고 밤낮으로 기도하셔서 뜨겁게 주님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11장에 오늘 본문인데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기도하시는 장면을 가르쳐 주시는 거 보면 이 누가복음 11장을 기도장이라고 불러도 될 정도로 기도에 관심이 있고 기도에 지금 우리에게 알려주는 내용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에서는요, 말씀이 육신으로 오신 그 주님이 그 기도하시는 모습을 보고 한 제자가 궁금하여서 예수님, 우리에게도 기도를 가르쳐 주옵소서 이렇게 요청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11장 1절에 여러분 같이 하나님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마치심에 제자 중 하나가 여짜오되 주여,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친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옵소서. 아멘.
주님께 기도를 가르쳐 달라고 했더니 주님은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예요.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구하는 그 구함의 이야기들이 이 주기도문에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기도 잘하고 싶으시면 주기도문 잘 외우시면 됩니다. 주기도문대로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하면 기도 잘하는 겁니다. 그렇게 주기도문을 알려주시고 그 다음에 주님께서는 하나의 예화를 들어주셨습니다. 기도의 자세인데요. 어떻게 기도해야 하느냐면 밤에 간청하는 친구, 밤에 찾아가서 친구에게 간청하는 그 이야기를 하면서 끈기 있게 한번 했다고 포기하지 말고 끈기 있게 기도하라고 그렇게 주님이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렇게 주님이 기도의 모범을 보이시면서 오늘 본문에는 기도의 유익에 대해서 알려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를 해서 기도의 유익이 있어야지 기도할 수 있지 않습니까? 기도하면 이것이 좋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이 알려주시는 기도의 유익은 무엇일까요? 세 가지로만 짧게 살펴보려고 하는데, 첫 번째, 기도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시작하게 합니다. 따라해 볼까요? 기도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시작하게 합니다. 아멘. 여러분, 정말 기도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시작하는 도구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시작되는 것 참 중요합니다. 여러분, 9절에서 10절 말씀에 보면 우리 같이 하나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이 동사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이 단어가 계속 반복되고 있는데요. 이 단어는 현재 명령형인데요. 이 원어적으로 살펴보면 그냥 단순히 구하고 단순히 찾고 단순히 두드리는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원어적으로 보면 지속적인 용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구하고 계속 찾으라, 계속 두드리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기도는 계속 구해야 됩니다. 기도는 계속 찾아야 됩니다. 그리고 기도는 계속 두드려야 됩니다. 계속 구하고 계속 찾고 계속 두드리는 것 너무 중요합니다. 예전에 기독교 만화 웹툰에서 본 기억이 나는데요. 한 성도가 그림에서 한 성도가 하나님께 불평했습니다. 하나님, 왜 제 기도를 자꾸 전화 통화하는 것처럼 끊으시나요? 제가 기도하면 자꾸 왜 끊으십니까? 라고 불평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들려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전화를 끄는 것이 아니라 그쪽 배터리가 1%밖에 남지 않아서 끊겼을 뿐이다.
무슨 말입니까? 계속 구하지 않는 거예요. 1% 남겨놓고 그냥 기도하다가 끊어졌네 라고 기도하지 못하고 그렇게 창고에 넣어버리는 기도를 그렇게 살아가는 경우가 참 많이 있는 거죠. 성도는 끈질기게 구하고 끈질기게 찾고 끈질기게 두드려야 됩니다. 그러면 주님이 주십니다. 주시는 분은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성도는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일입니다. 주시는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구하고 찾고 두드리면 하나님은 분명히 주신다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여러분, 물론 우리 하나님은 한 번 구하면 응답해 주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한 번만 구해도 하나님 응답해 주실 수 있는 분이시죠. 한 번만 구하면 다 들어주시는 우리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런데 왜 하나님은 계속 구하게 하고 계속 찾게 하고 계속 두드리게 할까요? 하나님 왜 그렇게 우리 약 올리려고 그렇게 하실까요? 하나님 왜 그렇게 기도 오랫동안 하게 하실까요? 왜 그렇게 하실까요? 왜 계속 구하게 하고 왜 계속 찾게 하고 왜 계속 두드리게 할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 기도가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거래 관계가 아니기를 바라시는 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구하면 얻는다고 하면, 구하기만 얻으면 그냥 하나님 바라보는 것보다 그냥 구하는 것에 관심이 있으니까, 그냥 그 구하는 것에만 관심이 있다 보면 거래 관계가 되니까, 그래서 기도가 거래 관계가 되지 않기를 바라시면서 하나님은 계속 기도하게 하시는 거죠. 계속 구하게 하는 거죠. 계속 찾게 하는 겁니다. 한 번으로 기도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계속 기도하게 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어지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기도는 하나님이 전화하셨을 거예요. 전화를 꺼주십시오. 기도는 목적이 아니라 관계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자꾸 기도를 목적으로 생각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런데 관계지요. 기도는 하나님과의 관계예요. 그 기도하는 과정 속에 끊임없이 구하고 끊임없이 찾고 끊임없이 두드리다 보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맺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보면 기도는 명상이 아니라 기도입니다. 여러분, 명상과 기도를 좀 구분할 수 있어야 됩니다. 명상은 무엇입니까? 명상이 나쁜 것은 아닙니다. 명상을 하면서 자신을 새롭게 하고 내면을 묵상하고 새롭게 하는 그런 좋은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면 그렇게 명상하면 명상이 좋은 방법도 있는데 다릅니다. 방향이 다릅니다. 명상을 하면 자꾸 내 안에 해답이 있는 것 같습니다.
명상하면 해답이 있는 것 같고 자꾸 자신을 되돌아보면 뭔가 답이 있는 것 같지만 그렇게 자신 안에는 인생에 답이 없다는 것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명상은 내면을 보는 거라면 기도는 외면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밖을 보는 거예요. 누구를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죠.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로 관계가 맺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는 혼잣말 하는 거 아닙니다. 기도할 때 한풀이 하는 것 아닙니다. 기도는 눈에 보이지 않으시는 하나님이 계시다고 믿고 하나님이 들으실 줄 믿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이 들으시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관계가 회복되는 역사가 있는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기도는 관계가 맺어지는 거예요. 지난주 월요일에 제가 목사님들과 함께 봉고차 두 대에 강화도로 시찰의 야유회를 다녀왔습니다. 강화도를 가보니까 그렇게 많이 갈 만한 곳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목사님이 저기 한번 가보자고, 산이 참 좋다라고 이야기했는 그 산에 가보니까 절이더라고요. 목사님들이 한 20명이 절에 갔습니다. 그런데 절에 가서 이제부터 막 시작하는데 목사님 목사님 이러니까 막 대화가 좀 어려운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단정하게 <laughs> 다녀야 되잖아요. 또 이 절에 다니시는 분들이 기도하러 많이 오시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목사 티 안 내게 그냥 조용히 걸어 올라갔습니다. 산에 올라가다 보니까 큰 절이 있더라고요. 그 올라가는 계단이 참 높았는데 그 계단마다 기도가 적혀 있더라고요. 그들의 기도는 어떤 기도인가 한번 읽어봤습니다. 하나하나 읽어봤습니다. 네, 놀라운 거는요, 우리의 기도와 차이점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고, 건강을 위해서 기도하고, 어려운 일들 위해서 기도하고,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고, 기도의 제목들이 다 하나하나 있는데, 기도의 제목들이 그렇게 차이가 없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그런데 큰 차이가 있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어떤 차이겠습니까? 들으시는 분이 다릅니다. 들으시는 분이요. 하나님은 들으십니다. 하나님은 역사하여 주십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께 기도하기만 하면 그 기도의 제목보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맺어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역사하시는 은혜를 우리가 경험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의 유익은 하나님과의 교제의 시작입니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교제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요, 기도의 유익, 주님이 알려주시는 기도의 유익은 무엇인가? 기도는 하나님의 사랑을 깊어지게 합니다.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의 기도는 하나님의 사랑을 깊어지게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의 사랑이 깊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기도할 때 이 기도를 가르쳐 주시면서 부자 관계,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로 설명하시는데요. 11절, 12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하나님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아멘. 부모와 아들의 관계로 비유를 하시는데 부모는 그렇게 좋은 것 주잖아요. 여러분, 부모는 자식들에게 그렇게 왜 희생하면서 자식들에게 주고 있을까요? 여러분들은 왜 자녀들에게 그렇게 많이 희생하면서 주셨습니까? 왜 그렇게 주십니까? 네? 뭐라고요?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이 죄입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주잖아요. 사랑하기 때문에. 여러분, 이 하나님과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아버지 되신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거든요. 시편 89편 26절에 읽습니다. 그가 내게 부르기를 주는 나의 아버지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구원의 바위시라 하시리로다. 아멘. 여러분, 그래서 성도가 기도하는 좋은 방법, 여러분 꼭 기도 잘하고 기도가 잘 되는 방법이 있어요. 그 방법이요, 기도하는 성도가 꼭 기억해야 할 그 하나는 바로 하나님을 아버지로 기억하시는 일입니다. 하나님은 남이 아니고 직장 상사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라는 사실. 하나님이 아버지라고 생각할 때 기도할 수 있어요. 하나님 남이고 하나님 나와 아무 상관이 없으면 기도할 수 없어요. 구할 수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일 때, 여러분, 신앙의 어려움은 하나님을 아버지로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받아들일 때 우리의 인생이 달라지고 다시 새로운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조금만 실수해도 두려워하는 이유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생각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아버지면 우리는 또 우리를 사랑하시고 감싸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거죠. 기도 잘하는 또 하나의 방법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생각하면서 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나님의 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직원과 자녀의 차이점이 잘 알고 있습니다. 직원과 아들이요. 우리는 직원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 직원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 아들이고 딸이라는 사실입니다. 직원은 잘못하면 큰 어려움 당하죠.
직원 잘못하면요, 큰 문제 생깁니다. 관계가 깨어집니다. 그런데 아들은요, 부족하고 연약하면 그 아버지가 더 채워줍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래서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를 기억해야 되는 거죠. 누가복음 15장에 보면 탕자 비유가 있습니다. 이 아들이, 둘째 아들이 아버지가 돌아가시기도 전에 먼저 유산을 달라고 합니다. 그 큰 유산 받아가지고 사업해보겠다고 먼 타국으로 가가지고 그 유산을 다 탕진하고 돌아오는 이야기죠. 참 둘째 아들 탕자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정말 누가복음 15장에만 탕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도 탕자가 있습니다. 어떻게요? 기도를 잃은 사람입니다. 기도를 잃어버리면 하나님과의 관계도 하나님의 사랑도 잃어버렸기 때문에 하나님과 멀리 떨어져 있는 거죠. 그런데요, 기도만 시작하면요, 그 탕자 비유에서 아버지가 아들이 돌아오기 전에 그 멀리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아들이 돌아올 때 버선발로 뛰어나가서 아들을 안은 것처럼 우리도 기도하면, 기도만 시작되면 하나님 우리를 안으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는 순간이요, 우리는 탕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돌아온 아들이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는 분명히 하나님의 사랑을 깊어지게 합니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요, 기도의 유익. 주님이 알려주시는 기도의 유익은요, 기도는, 따라해 볼까요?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실현하게 합니다. 네, 예수님은 기도하시면서 좋은 것을 주신다고, 기도하면 좋은 것 주신다고 했습니다. 좋은 것 무엇 주시는지 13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구하는 자에게 하늘 아버지가 누구를 주신다고요? 성령님을 주신답니다. 여러분, 성령님은 최고의 선물입니다. 성령님은요, 물건이 아니에요. 성령님은 성령 하나님이세요. 삼위일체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기만 하면 성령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가와 주세요. 그리고 성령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곳곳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십니다. 직접 오시는 거예요. 여러분, 선물을 보내는 것과 직접 오는 것과 차이가 있지 않습니까? 선물 받기를 원하십니까? 직접 만나기를 원하십니까?
직접 뭐 두말하면 잔소리지. 직접 만나기를 원하지 않습니까? 저는 군 생활을 강원도 양구에서 했습니다. 강원도 양구에서 했는데 철책선에서 했거든요. 근데 철책 바로 앞에 6개월은 철책선에 있다가 또 6개월은 아래에서 근무하다가 이렇게 했습니다. 민통선, 이 민간인 통제선에서 한 40, 50분 또 군용 트럭을 타고 들어가야지 막사 그 생활관이 있었습니다. 오지죠. 뭐 그곳에 뭐 사 먹을 게 있습니까? 뭐 항상 부족하고 항상 먹고 싶은 초코파이 막 그런 거 있잖아요. 많이 먹고 싶잖아요. 그런데 저는 좀 걱정이 덜했어요. 왜냐하면 저에게는 5명의 누나가 있었기 때문이죠. 한 명씩만 골라서 편지 쓰면 달달이 따로따로, 저에게는 애인은 없었지만 5 누나가 참 힘이었습니다. 그런데요, 어느 날 누나가 면회를 왔어요. 깜짝 놀랐어요. 서울에서 온다는 게 참 쉽지 않잖아요. 면회를 왔는데 얼마나 감동이 되든지. 그리고 저를 외박시켜 주는 거예요. 나가자. 그때 먹은 따뜻한 치킨은요, 눈물 흘리면서 먹는 치킨이었고요. 그 따뜻한 자장면은요, 한 번도 먹어보지 못한 자장면이었습니다. 직접 오니까 그렇게 좋더라고요. 그렇게 보내왔던 선물보다 직접 만나니까 직접 해주는 차원이 다른 일들이 벌어졌던 거죠. 성령을 주신다는 것은요, 성령님이 오신다는 것은 차원이 다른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구하고 찾았던 많은 물건들, 그것보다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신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내 삶 속에 개입하여 주시고 나를 인도하여 주시는데 내가 알지 못하는 많은 일들까지 하게 하시면서 놀라우신 은혜를 이끌어 가시는 거죠. 그런데 차원이 다른 일들은요, 내가 원하는 것만 아니라 더 놀라운 일을 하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할 수 있는 일들을 하게 하시는 거죠. 여러분, 성령님이 오시면 어떤 결과가 있는지 로마서 8장 26절에는 이렇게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신다. 아멘. 기도가 안 될지라도 성령이 임하시고 성령님이 역사하셔 주시면 그 기도를 변화시켜 주시고 바꿔주시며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시면 우리가 구하지 못하는 것까지 간구하게 합니다. 여러분, 성령님이 인도하시면 내 것만 간구하는 것이 아니라 주의 자녀로서 구해야 될 것까지 다 알려주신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주님 때문에 우리는 더 기뻐하고 더 유익한 삶을 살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성령님이 함께 계시면 성령의 열매가 맺어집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서 23절, 성령이 임하시면요 열매가 맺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사랑이 부족할 때요, 희락이 사라졌을 때, 여러분 삶의 화평이 깨졌을 때, 참을 수 없을 때, 자비가 말라갈 때, 선함이 흔들릴 때, 충성이 약해질 때, 온유와 절제가 무너질 때 우리는 절대 스스로 회복할 수가 없습니다. 회복할 수 있을 것 같지만, 내가 노력하면 가능할 것 같지만 우리의 힘으로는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기도하고 성령님이 오시면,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역사하여 주시면 우리의 삶에 반드시 성령의 열매가 맺어질 줄 믿습니다. 성령의 열매가 맺어져야지 주의 뜻 안에 거할 수 있고 주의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고 주님 원하시는 길을 걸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를 통해서 성령님의 도우심을 그리고 성령님을 깊이 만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맺으려고 합니다. 정말 우리 주님 기도를 가르쳐 주시면서 기도의 유익이 있었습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시작하게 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깊어지게 하고 하나님의 뜻을 실현하게 하는 이런 유익이 있습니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런 기도의 유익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기도를 잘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오늘 누가복음 11장 9절에 기도 잘하는 방법이 마지막으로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볼까요? 누가복음 11장 9절. 이제 기도는 우리가 여기까지만 아니라 기도가 어떻게 발전돼야지, 이렇게 기도해야지 기도의 유익을 얻을 수 있는데 11장 9절 같이 한번 마지막으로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아멘. 여러분, 기도의 방법이요. 첫 번째, 구하라.
구하십시오. 그럼 무엇을 구하시겠습니까? 다 구해도 됩니다. 왜요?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요 딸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하셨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이기 때문에 우리는 다 구할 수 있습니다. 구하다 보면 자기 욕심대로 구하면 하나님이 그 구하는 것 욕심인 줄 알게 하십니다. 그리고 잘못된 구함도 하나님이 바꿔주십니다. 그래서 정말 중요한 것은 구하는 거예요. 먼저 구해보는 거예요. 요청해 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입술이 닫혀져 있지 않습니까? 지금 한 번, 두 번 구해놓고 요것은 하나님이 못할 거야, 요거는 하나님 안 들어주실 거야, 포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구하십시오. 끝까지 구하십시오. 구하다 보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방법은 뭐라고요? 구하라. 잊지 마십시오. 구하십시오. 두 번째는요, 찾으라. 무엇을 찾으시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찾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찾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찾아야 됩니다. 하나님이라면 어떻게 했을까라고 기도를 한 걸음 더 발전시켜야 됩니다. 여러분, 대부분은 구하는 것에 멈출 수가 있어요. 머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의 기도는 여러분들의 기도의 제목으로 구하기만 하십니까? 아니면 찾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방법을, 하나님의 생각을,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사랑을 찾고 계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하는 것을 넘어서 찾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요, 문을 두드리라. 문을 두드리라 하는 것은 무엇인가? 기도는요, 앉아서 기도하는 것이 끝이 아니에요. 투신이라고 하는데 행하는 거예요. 행하는 것도 기도예요. 기도는 생각으로 머물러서는 안 돼요. 기도는 그 자리에서 기도하고 끝이라고 하나님 안녕히 계십시오 돌아가서는 안 됩니다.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찾은 다음에 문을 열고 나가야 됩니다. 문을 열고 나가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해 봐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내 봐야 됩니다. 하나님 맡기신 대로 살아가 봐야 됩니다. 그래야지 기도가 끝까지 이루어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구하십시오. 찾으십시오. 그리고 문을 두드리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다 보면 기도의 유익은 반드시 있습니다. 구하면요, 하나님의 관계가 시작되고요. 찾으면요, 하나님의 사랑이 깊어지고요. 문을 두드리면요, 하나님의 뜻을 실현할 수가 있습니다. 구해서 하나님의 관계가 시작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찾으셔서 하나님의 사랑이 깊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문을 두드려서 하나님의 뜻을 실현해가는 믿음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